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 피부에 깊은 보습과 탄력을 채워주는 미솔로지 바이오 셀룰로스 마스크팩입니다. 이 마스크팩에는 고급 에센스가 삼십 밀리리터가 들어있는데요. 이 삼십 밀리리터면 우리 미솔로지 앰플로 쳤을 때 다섯 병의 용량이 들어있는 거랑 마찬가지예요. 그럼 이 에센스를 내 피부에 어떻게 흡수를 시키느냐가 포인트가 될 건데요. 개개인마다 사용하시는 노하우가 다들 있으시겠지만 저는 저만의 방법으로 오늘 이 영상을 준비했으니까요. 참고해주세요. 먼저 준비물을 알려드릴 건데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브러쉬와 가위, 그리고 슈스펠 에어테라피 디바이스입니다. 이 디바이스 하부에 있는 galvanic으로 흡수를 시켜줄 건데요. 슈스펠 디바이스가 없어도 사용하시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저는 이 마스크팩에 윗면과 옆면을 잘라서 사용하기 때문에 먼저 에센스를 한쪽으로 모아주실게요. 그리고 가위를 활용해서 윗면과 옆면을 잘라줄 거예요. 가위 사용하실 때 마스크팩이 찢어지지 않도록 꼭 주의해 주셔야 돼요. 그래서 이렇게 안에를 보면 에센스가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. 그죠? 그래서 요거를 이 브러쉬를 활용해서 얼굴에 먼저 발라줄 건데요. 혹시 이 브러쉬가 없으신 분들은 그냥 위에 살짝만 잘라서 얼굴에 직접 짜주셔도 돼요. 얼굴에 에센스를 먼저 바르는 게 포인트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요렇게 이렇게 발라주시면 에센스 절반 이상이 제 피부에 이미 발렸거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 마스크팩을 붙여줄 건데요. 접힌 모양대로 펴보시면 정 가운데에 이렇게 비닐이 들어있어요. 이 비닐은 그냥 제거를 해주시면 되고요. 코코넛 시트와 부직포 시트가 있어요. 우리 피부에는 코코넛 시트를 붙여주시면 돼요. 짜란! 처음엔 조금 이렇게 울퉁불퉁 얼굴에 잘 맞지 않는데 처음에는 이거에 크게 연연하지 마시고 그냥 일단 얼굴에 붙여주시고요. 이제부터 디바이스가 있으신 분과 없으신 분들 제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디바이스 없으신 분들은 이 상태로 조금 에센스가 흡수될 때까지 방치를 하시면 되고요. 우리 슈스펠 디바이스가 있으신 분들은 galvanic을 활용해서 조금 더 빨리 흡수를 시켜주시면 되는 건데요. 이렇게 전원을 켜서 천천히 흡수를 시켜줄 거예요. 갈바닉을 빨리빨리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빨리빨리 하게 되면 흡수가 잘 안 되거든요. 그래서 galvanic 하실 때는 천천히 하시는 게 포인트입니다. 여기서 잠깐 저희 슈스펠 에어테라피 device galvanic을 조금 자랑을 해드리자면, 다른 galvanic은 전용 겔을 사용하는 galvanic이 많더라고요. 근데 저희 galvanic은 전용 겔이 따로 필요가 없고, 그 겔이 없다 보니까 사용 후에 피부를 다시 씻어주지 않아도 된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어서 저는 너무 좋더라고요. 그래서 요렇게 천천히 두 바퀴 정도 돌려주시면은 이 겉에 부직포에 묻어있는 에센스는 거의 흡수가 돼요. 부직포에 묻어있는 에센스가 다 흡수된 걸 어떻게 아냐면요. 이 부직포와 코코넛 시트가 이렇게 따로 분리가 돼요. 그러면 흡수가 다 된 거니까 겉에 부직포 시트를 빼주시고요. 그래도 조금 남아있다 싶으면 이렇게 목에 붙여주셔도 좋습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포인트인데요. 이 코코넛 시트는 우리 피부와 굉장히 비, 비슷하기 때문에 주름이 가지 않게 쭉쭉 펴주셔야 돼요. 얼굴에 백 퍼센트 밀착되게끔 주름 진 곳 없이 이렇게 딱 밀착을 시켜주시고요. 저는 밀착시킨 후에 여기 남아있는 에센스를 다시 한번 이 코코넛 시트 위에 발라주거든요. 그래서 에센스를 이렇게 알뜰하게 다 사용을 해줍니다. 브러쉬에 남아있는 거는 이렇게 짜서 이 정도 남거든요. 요거를 피부에 발라주셔도 되고 손에 발라주셔도 돼요.
그리고 나서 슈스펠 디바이스를 사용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이 상태로 십 분 정도 더 방치하시면 되고요. 우리 슈스펠 디바이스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한 번 더 갈바닉을 해줄 거예요. 천천히. 제가 팁을 하나 드리자면요. 여기 있죠. 눈 밑과 코, 요 사이, 여기를 많이 풀어주시면 팔자 주름이 옅어져요. 살짝 대고만 있다가 떼고 나서 효과 못 봤다고 하시면 안 되고요. 조금 힘을 줘서 풀어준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되거든요. 자, 보이시나요? 에센스는 뭉쳐있는 거 하나도 없고 살짝 불투명해진 거. 이때 이제 떼주시면 돼요. 짜잔! 셀룰로스 마스크팩 사용법 어렵지 않으시죠? 집에서도 샵에서 관리받는 것 같은 효과를 볼 수 있는 우리 미솔로지 바이오 셀룰로스 마스크팩 많이 많이 이용하셔서 모두 이뻐지시고 건강한 피부 가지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